대표님, 베트남 국제결혼을 하려면 술과 담배를 꼭 끊어야 됩니까?
네. 자, 담배는 아마 피우고 있는 분들 조금 끊는 게 좋죠. 왜? 이 신부들이 담배 냄새에 대해서 굉장히 싫어합니다. 왜냐면 그건 한국 여성도 아마 마찬가지일 거예요. 자, 베트남에 지금 현재 담배를 피우고 있는 담배를 가만히 보면 다 독합니다. 옛날 우리나라의 저 거북선이나 썬, 솔담배 이 정도 담배가 독해요. 그러다 보니까 베트남 남자들이 담배 피우면 옆에 막 담배 냄새 많이 나요. 그 신부들이 그거는 선입관이 있어요. 그 담배 피우면 냄새 난다. 그리고 담배 피우면 건강에 안 좋다. 어? 그런 것 때문에 이제 신부들이 신랑분한테 담배 안 피우, 피우지 마라, 안 피웠으면 좋겠다 소리를 많이 해요. 그래서 베트남 여성들은 실질적으로 일반 여성들이 담배 피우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심지어 유흥업소에 종사하는 여성들도 담배 피우는 사람이 소, 소수거든요. 베트남에 담배 피우는, 전자담배 피우는 여성들이 이제 유흥업소 아가씨들이 좀 있는 거지. 그래서 이 담배에 대해서는 베트남 여성들은 상당히 거부 반응이 있으니까 신랑분들이 자기가 담배를 피운다 그러면 처음에는 전자담배로 바꾸면은 그나마 담배 냄새가 덜 나죠. 지금 한국 담배는 뭐 우리 일 밀리미터, 영 점 오 밀리미터 이런 게 있지만 그래도 실제 피우고 금방 들어오면 냄새가 확 납니다.
냄새 나죠.
저도 영 점 오 밀리미터 피우는데 담배 하나 피우고 탁 하면 우리 와이프 또 담배 피웠어요 소리가 탁 나오는데, 저도 지금 와이프 같이 있을 때 많이 조심을 하거든요. 조심을 하는데, 그래서 신랑분들은 와이프가 싫어한다 하는 걸 알고 있어요. 근데 우리가 맞선을 이렇게 받아보면은, 자, 담배 안 피웁니다. 무조건 오십 점 따고 들어가요. 보통 요즘은 담배 끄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응? 그래서 그러고 또 처음부터 국제결혼 하려고 전자담배로 바꾸고 온 분들, 전자담배로 바꾸는데 이제 이게 적응이 덜 돼가지고 가끔 한 번씩 저한테 사장님 담배 하나만 좀 <laughs> 빌려주세요 소리 하시는 분들 있죠. 근데 그분들이 참 노력을 하고 있잖아요. 그분들, 그분들처럼 노력을 하는. 그래도 신부들 전자담배를 바꿔도 안 피웠으면, 건강 생각해서 안 피웠으면 하는 게 베트남 여성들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술은 어느 정도 조금씩 먹는 건 문제가 안 돼요. 많이 먹고 술 취하고 술주정이 있고 이런 게 문제라서 그렇지. 그런데 조금 먹는 것도 문제는 안 되는데, 처음에 신부를 이렇게 만나잖아요. 어떤 신랑분들은 신부하고 맥주 한잔 같이 했으면 한다.
자, 신부들도 맥주는 먹으면 먹을 줄 아는 신부들이 있지만은요, 절대 그 자리에서 맥주 먹으러 가면 안 먹습니다. 그 사람들은 가족들이나 이렇게 했던 그런 장소에서 조금 먹는 거지. 근데 신랑분들이 이 약혼하고 여행, 신혼여행 가고 이 기간 동안 신부를 체크한단 말이에요. 신랑분들은. 이 신부가 어떨까, 잘하느냐 못하느냐 체크. 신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기간 동안 우리 신랑 나한테 잘하는 사람인지 좋은 사람인지 지내보니까 좋은 사람이다 하니까 마음이 자꾸 열리는 거잖아요. 그 와중에 첫 만남에 같이 한국 식당 갔는데 소주 시켜서 소주 마셔보세요 한번. 아, 걱정을 한단 말이에요. 마음속에. 어, 우리 신랑 저렇게 술 먹으면 혹시 술주정 있는 사람 아닐까 걱정도 되고. 그러니까 먼저 신부에 대한 점수를 딸 생각을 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저희들은 저희 회사는 무조건 여기 와서 소주는 일체 금지입니다. 그 다음에 신혼여행 가기 전에 맥주도 금지입니다. 자, 진짜 저녁에 신랑분이 답답해서 뭐 오늘 저녁에 오늘 맞선이 안 되다 보니까 답답한 분은 밤에 혼자서 그냥 그러고 신부를 이제 선택을 했더라도 신부 돌아가고 나서 혼자서 맥주 한잔 하세요. 같이 식당에서 밥 먹을 때는 일체 하지 마세요. 그리고 신혼여행을 가서 이제 해산물도 시켜놓고 이럴 때 맥주 한 병 정도는 간단하게 먹어도 베트남 여성도 남자들 맥주 한 병 정도 먹어요 하면 술 많이 먹는 거 아니라고 다 알아요. 그러다 보니까 맥주 한 병 먹어도 신랑이 아무렇지도 않잖아요. 어, 우리 신랑 술 조금 먹어도 괜찮네. 이제 이래 되면 술에 대한 마음이 점점 점점 사라지죠. 그러면서 나중에 그 다음 번째 신랑분들이 놀러 왔을 때, 처갓집 갔을 때 술을 어느 정도 좀 먹어도 어, 우리 신랑 술 먹어도 아무 이상 없는 사람이야. 이렇게 되니까 술 먹는 거 걱정을 안 하게 됩니다. 근데 이 첫인상이 중요하다 이거죠. 첫 번째 결혼기간은 술 먹는 걸 최대한 자제하라. 그래서 제가 신랑분들 술 먹는 거 자제하라고 하다 보면 우리 나이 많은 나이 든 신랑분들 나를 가르치지 하지 마세요 하고 막 저하고 싸운 분도 있어요. 응? 그래서 술은 신랑분을 위해서 될 수 있으면은 첫 만남 기간 동안은 안 먹는 게 좋다. 그러면서 여행 갔을 때 저하고 같이 있을 때 맥주 한 잔 정도. 저는 술을 안 먹어요. 술 안 먹더라도 신랑분 맥주 한 병 하실랍니까? 맥주 한 잔 드세요. 그러면 그때 사장님도 있고 이런데 같이 신부가 맥, 신랑 맥주 한 잔 하는데 맥주 한 잔 먹고 나도 어 신랑 멀쩡하고 아무 그거 똑같네? 그러면은 마음이 이제 열리잖아요. 그런 것 때문에 조심하라는 거예요.
전통 결혼식 가서 사고 친 신랑도 있었다면서요.
아, 그냥 사고친 신랑이라기보다도 그 신랑분은 술을 좀 많이 좋아해요.
그래서 전통을 이제 가서 신랑분이 술을 많이 먹고 이제 이러다 보니까 흥이 많아. 이분은 딱 우리가 보면은 고발세닥하는 신랑처럼 술 한잔 먹고 막 옆에 사람들하고 어깨 동무도 하고 막 이렇게, 어? 근데 남자 여자를 안 가리고 이렇게 어깨 동무하고 막 이런 행동을 하니까 신부가 보기가 안 좋은 거예요.
처갓집에서.
예, 처갓집에서. 그래서 신, 신부가 이제 한번 통역을 통해서 저한테 자기 남편 술 먹고 너무 막 사람들하고 막 같이 막 어깨동무하고 이런 거 좀 자제시켜 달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 그러고 그 신랑은 전통혼례뿐만 아니라 그 이후에 처갓집에도 가끔 가니까, 그래서 내가 신랑분한테 한번 주의를 줬는데, 그 신부들도 자기 남편이 처갓집에서 술 한잔하고 흥을 즐기고 다 좋아해요. 응? 가족들하고 어울리고. 근데 너무 많이 먹는 술은 가서 실수를 할까 봐. 실수를 할까 봐 그렇잖아요. 제가 과거에 우리 그 한 십몇 년 전에 신랑분이 그런 신랑분이 한 분 있었어요. 술을 너무 많이 취해가지고 새벽에 화장실 간다고 일어났는데 그 할아버지가 왜 그 해머 그 건물 있잖아요.
해먹, 예.
거기서 자고 있다가 누가 쑥 나니까 할아버지가 깜짝 놀라 벌떡 일어난 거예요. 이, 이 신랑분도 술이 취해가지고 누군지 뭐 넌 누구야 하고 시비가 붙어버린 거예요.
어허.
그러다 보니까 술 취해놓으니까 싸움 헤드록 해갖고 머리하고 좀 때릴 정도 그때 그런 일이 벌어져 버렸어요. 난리가 나. 그 결국 결혼 깨졌어요. 어? 그러니까 어떤 처갓집에 가서 어떤 그런 일이 생겨요. 저는 신랑분들한테 처갓집에 가도 최대한 술은 좀 자제하라고 어느 정도. 그러고 신부들한테도 신랑 좀 술 동네 친척이든 가족들도 술을 좀 적게 권하라고 이렇게 주의를 줍니다. 어? 그래서 항상 근데 동네 친, 친척이나 동네 사람들이 신랑한테 보면 꼭 술 권하는 사람이 꼭 한 명 정도 있다고 보면요. 진상 부리는 그 동네 사람들이. 근데 그분들은 막 술 권하고 막 해도 보면은 예를 들어서 술을 최대한 적게 먹고 안 먹는다 그러면 부모들은 보면 흐뭇합니다. 어? 아버지가 또 술 좋아하시는 분이 있어요. 아버지하고 주거니 받거니 주거니 받거니 가면 엄마는 옆에서 불안하지. 신부도 불안하고. 음? 그래서 어느 정도 좀 최대한 자제하고 좀 적게 먹으면은 부모도 흐뭇하고, 아, 우리 딸, 어? 술 때문에 걱정 안 해도 되겠네. 이런 안심된 마음을 가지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전통을 낼 때도 최대한 술을 좀 적게 먹고 신부한테도 술 자제시키라고. 요즘은 또 술도 안 먹는 분들도 많아요, 보니까. 그래서 술 너무 좋아하는 분들 처갓집에 가서는 좀 최대한 적당하게 먹는데, 근데 적당하게 먹으면 먹기 시작하면 그게 잘 안 되지만은 이게 발동이 걸리니까 그래도 좀 자제를 할 줄 알아야 돼. 나중에 또 본인은 어떤 분들은 나는 술 먹어도 멀쩡해요 하지만 술 먹고 기억을 못하는 분들이 있는데 뭐. 그래서 어떤 술 때문에 조심하는 거는 반드시 필요하다. 담배는 싫어하기 때문에 끊는 게 좋고 아니면 전자담배로 바꾸라. 이 두 가지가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